사십오 번 해봅시다. A가 마이너스 오, 마이너스 이고 B가 이, 삼, C가 육, 마이너스 칠인데 P라는 점을 우리가 임의로 x, y라고 잡아보자. 한번 그냥 정석으로 한번 풀어보고 그 다음에 나중에 한번 해봅시다. 에이피라고 하면 제곱을 하는 거니까 x 플러스 오의 제곱 더하기 y 플러스 이의 제곱, 비피의 제곱은 x 마이너스 이 제곱 더하기 y 마이너스 삼의 제곱, 씨피의 제곱은 x 마이너스 육 제곱 더하기 y 플러스 칠의 제곱. 자, 요 세 개를 한번 다 더해보면요. 아이고야. 그러면 에이피 제곱 더하기 비피 제곱 더하기 씨피 제곱은 삼 엑스 제곱, 뭐 삼 와이 제곱 이럴 거고, 십 엑스 마이너스 사 엑스 하면 마이너스 육 엑스, <clears throat> 사 와이 마이너스 육 와이 플러스 십사 와이 하면 팔 와이니까 십이 와이에다가 이십오, 사, 사, 구, 삼십육, 사십구 다 더하면 자, 이십구, 십삼, 팔십오, 구십팔, 삼십, 백이십팔, 백이십칠 더하기 백이십칠 이렇게 나오겠네. 자, 그럼 요 녀석을 어떻게 구하냐? 어, 지금 삼 엑스 제곱이랑 마이너스 육 엑스에서 먼저 삼을 좀 묶어냅니다. 그러면 이런 식이 만들어지고 y 또한 삼으로 묶어내요. 그럼 y제곱 플러스 사 와이 이렇게 되는데, 자, x도 지금 이 차 방정식 꼴이란 말이지. 그럼 얘한테도 최소값이 나오게 하는 어떤 완전 제곱식으로 한번 만들어줘 봅시다. 그럼 얘 플러스 일이 필요하니까 마이너스 일을 해줘. 그럼 얘는 밖으로 나가면 마이너스 삼이 될 거고요. 얘는 플러스 사가 필요하니까 마이너스 사가 될 것이고 마이너스 십이, 거기다가 지금 플러스 백이십칠 이렇게 있는 거다. 그럼 삼의 x 마이너스 일의 제곱 더하기 사의 삼의 y 플러스 이의 제곱 마이너스 십오를 계산해주면 플러스 백십이가 되는데, 자, 이때 x가 일이고 y가 마이너스 이일 때 최소값을 백십이를 갖는다는 걸 우리가 알 수가 있어.
왜 이렇게 되냐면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이라는 녀석도 아래로 볼록인데 x가 일일 때 최소값을 갖고요. 지금 y 플러스 이라는 녀석도 아래로 볼록인데 y가 마이너스 이일 때 최소값을 갖게 되기 때문에 요 두 녀석이 영이 되는 값일 때 우리는 이 전체식이 최소값이 될 수 있다는 거야. 이 전체가. 그러면 얘는 일, 마이너스 이가 p가 될 것이고 최소 값은 백십이가 된다. 인데 매번 이렇게 과정을 이렇게 하면서 둘 수가 없다는 것이. 그렇다면 우리가 저번에 수업 시간에 했던 것처럼 어떤 에이피 제곱과 에이피 제곱 더하기 비피 제곱 더하기 씨피 제곱이 최소값이 되게 하는 P의 좌표는, P란 녀석은 무게중심이 될 거라고 했어. 그럼 마이너스 오, 마이너스 이, 이, 삼, 육, 마이너스 칠의 무게중심을 구하면 삼으로 나눈다고 했죠. 다 더해서 마이너스 삼에다 삼, 그리고 마이 삼, 일, 마육. 그래서 결국 일, 마이너스 이가 최소값이 될 것이고 일, 마이너스 이를 여기다 대입을 해가지고 우리가 에이피 제곱 더하기 비피 제곱 더하기 씨피 제곱을 구해줄 수가 있다. 자, 끝.